꼬리 주세요. 안 돼. 이 꼬리는 제 꼬리예요. 이 꼬리를 넘보다니. 아주 아주 무시무시한 사람이야. 이 꼬리는 절대 넘겨줄 수 없어. 적선도 주세요. 없어! 안 돼! 너한테 줄 건 없어. 꼬리를 제가 먹을 거예요.
누구 마음대로?
고양이 발톱 주세요. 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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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밝혀버린다! 귀 한 입에 넣고 오물오물하고 싶어요.
꺼져.
호이 호이. 저리가 호이 호이. 쓰담쓰담은 괜찮아. 쓰담쓰담만 되잖아. 맞아. 배? 안 돼. 배는 완전 예민한 부분이란 말이야. 만지기만 해봐. 귓잘 말랑말랑. 배는 어떻게 예민한가요?
배는 많이 예민해서 안 돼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너무 좋잖아요. <laughs> 미쳤나봐.